제가 레이첼님 책 나오고 나서 전 뭐 해외 취업에 사실 <laughs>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몰랐는데 이제 관련 이제 뉴스나 이런 것들 이제 키워드들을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 또 이제 준비하는 분들이 많은데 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있을 거예요. 다 다양한데 그 중에 제일 큰 고민 세 개가 뭐냐 딱 들어보면 준비하시면 고민이 아니라 이거는 벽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 물어보면 딱 세 가지더라고요.
벽. <laughs> 네.
영어랑 그리고 이력서 관련된 문제, 그리고 면접.
네. 네.
이것도 사람들마다 준비하시는 분들마다 개인차가 뭐 워낙 심해서 단정지어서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어쨌든 조금 이 세 가지가 굉장히 막막하고 벽처럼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요 세 가지 좀 잘할 수 있는 팁 간단하게 뭐 소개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제가 되게 되게 어려운 질문이거든요.
네, <laughs> 어렵죠.
<laughs> 왜냐하면 이거를 하나를 뽑기가 어려운 거예요.
음,
제가 처음에는 이제 제가 무역실무 강의를 캐나다에서 하게 되면서 그거를 이제 특강으로 캐나다에서 하면서 그 블로그에 올렸더니 한국에서도 해주세요 이런 의견이 있어서 한국으로 왔을 때 했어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다 해외 취업에 관심이 있으신 거예요.
네.
무역실무 강의를 하는데.
<laughs> 음,
그래가지고 그럼 한번 만들어보자.
음,
그래가지고 막 정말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많은 여러 나라에서 경험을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어서 했는데 그게 3시간 강의가 나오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정말 숨가쁘게 하는데도. 근데 보통 항상 3시간이지만 항상 오버돼요. 3시간 반씩 해요.
네.
그리고 영문 이력서도 해외 취업을 그렇게 하니까 그분들이 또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영문 이력서는 어떻게 써야 되나요?
네.
<laughs> 면접을 어떻게 봐야 되나요? 그래서 제가 또 그 컨텐츠를 또 만들었어요.
음,
왜냐면 저는 학교도 다니고 실전에서도 하고 주변 도움도 받고 각 나라마다 또 다 하고 하니까 이게 노하우가 많은 거예요.
음,
나름 쌓인 거예요. 그래서 그걸 또 엑기스만 뽑아서 뽑아서 또 뽑아서 만들고 소책자도 만들었어요. 근데 그것도 막 숨가쁘게 막 하거든요.
네.
제 강의 오시면 막 정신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또 3시간이 나와요.
네. 음,
근데 항상 오버돼서 한 3시간 반 특강을 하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들 그거를 막 이렇게 쪼아가지고 하나만 해주세요 이렇게 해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지금 그 생각이.
네. 네. 저도 제가 질문을 던져놓고 야, 이게 과연 답을 할 수 있는 문제인가라는 생각이.
네. 일단 그러면 영어 공부는요. 한 방에 안 돼요. 제가 해봤거든요.
네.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했거든요. 그때 이제 영어 회화 수업 시험을 보는데 처음에 D로 시작했어요.
F 맞겠다 했는데 D는 맞더라고요.
네.
D, 그다음 DC, 그 다음에 그 다음 학년도에는 또 그 B, C, B, 그다음 맨 마지막 졸업할 때는 A, A뿔 이렇게 중간고사, 기말고사 합쳐서 해가지고 A, A뿔로 졸업을 했거든요.
네. 음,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나라를 옮길 때마다 회사를 제가 이직할 때마다 조금 더 좋은 회사, 조금 더 어려운 회사, 조금 더 영어를 많이 쓰는 회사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실전에서 영어를 더 많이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운 것도 많이 배우고, 그다음에 학원도 다니고 스스로도 했지만 실제적으로 일을 하면서도 많이 공부를 했죠. 그 발등에 불 떨어졌으니까 <laughs> 살아남아야 되니까.
네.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딱 하나만 뽑으라고 하면은 이거 뭐 몇 개월로 뭐 몇 년으로 되기 힘들지 않을까. 제가 똑똑하지 못해서 오래 걸린지 모르겠지만 사실 아직까지도 저한테 숙제고요, 영어가.
네.
그래서 하나만 뽑자면 좀 느긋하게 조금 했는데 아, 잘 안 되네 포기하지 말고 그 영어 회화도 나 맨날 만년 초보야. 초급에서 머물러 괜찮아요. 그냥 하세요. 예. <laughs> 중급 될 때까지.
음,
그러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 꾸준히 하시라는 거, 그거고.
네. 그 영어에 관련해서는 그런 고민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실제로 제가 이렇게 뭐 토익 점수에 몇 점, 뭐 회화가 점수 몇 점 이렇게 그런 것들이 이제 지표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있는데 실제로 본인 실력이 자기가 가고자 하는 나라에 가서 내가 이걸 그 원어민들이랑 얘기 뭐 하면서 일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걱정도 되고 겁나니까 그래서 이렇게 선뜻 못 나서는 분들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 꽤 많이.
그래서 그게 맞죠. 저도 그랬었고 가능할까? 그래서 한국에서 제가 대학교에서도 영문 이력서 만드는 거를 배우고 대학원에서도 배우고 원어민 교수님들한테 다 배워서 갔는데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음.
그런데 나중에 이제 동료 친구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해가지고 보니까 저는 한국에서 만들었던 거는 그러니까 영문 이력서 쓰는 법, 커버 레터 쓰는 법을 배운 거지 합격하는 영문 이력서나 커버 레터가 아니었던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론을 배운 거죠.
네.
그걸로는 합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현지에서 다 바꾸고 배우고 하니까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한국에서만 공부를 하고 외국 회사 다닌 적도 없고 유학해 본 적도 없는데도 연락이 오네?
네.
라고 오는 그 경험을 가지고 이제 가능할 수도 있겠구나.
네.
왜냐면 면접을 이제 보러 가는 거잖아요. 이력서에 서류 합격이 됐으니까 이제 면접 보러 가잖아요.
음,
그러면 면접만 합격하면 해외 취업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질문 주셨을 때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은 영문 이력서 같은 경우는요. 그 지원하는 회사에 맞게끔 쓰셔야 돼요.
음,
아, 저 몇백 군데 썼는데 떨어졌어요.
네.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양이 아니고 질로 가셔야 돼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코칭해 주시는 분 중에 최근에 후기 남겨주신 분 계신데 그분이 이런 표현을 했어요. 자신도 몇백 군데를 넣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배웠다고.
음,
20군데를 넣었는데 몇 군데가 붙으셨대요.
네.
예. 근데 200군데를 넣어서 한 군데도 안 붙는 거랑 20군데 넣어서 뭐 한두 군데 붙는 거랑 확률이 이쪽이 훨씬 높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양보다 질로 가라는 거, 영문 이력서는.
음,
면접은요. 면접은 저는 딱 하나로 표현하자면 연극.
네. 연극.
<laughs> 완벽한 연극.
음, 음,
어떤 이제 외국인 강사분이, 아, 제가 답을 먼저 드렸네. 어떤 <laughs> 강사분이 이제 온라인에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봤던 건데, 그분께서 면접 볼 때 절대 외워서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분은 네이티브세요, 영어.
네, 그런 말 많이 했죠. 네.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막 한국말로도 지금 꼬이는데 <laughs> 그거를 영어로 즉흥적으로 하라? 지금은 사실 키워드만 가지고 할 수 있는데 처음 해외 취업 할 때는 영어가 그러니까 영어가 이렇게 막 유창한 정도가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러니까 어려우니까 많이 외웠죠. 근데 외우다 보면은 자신감이 붙거든요. 근데 그거를 실전에서 많이, 실전 면접에서 연습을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감이 생겨요.
음, 음,
그리고 여유가 생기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웃음이 나오고, 그러니까 미소가 나오고, 긴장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연습 많이 하시고, 실전 연습. 그러니까 뭐죠? 혼자 연습도 많이 하시지만 실전 연습이 꼭 필요하다라는 거.
음. 어쨌든 그 연습을 하려면 이렇게 자료들을 찾아서 예상 지문들을 만들고 그런 과정에서 공부도 굉장히 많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많이 되죠. 그래서 저는요, 학생분들한테 그래요. 저는 면접 보러 다니면서 영어 공부했다고.
음, <laughs>
<laughs> 보세요. 면접이 되게 길거든요.
네.
뭐, 기본 아무리 못해도 몇십 분에서 1시간 넘어요.
음,
프리토킹하고 온다고 <laughs> 생각하고, 예, 되게 그리고 영어 이제 그 답안 이렇게 만들 때 좋은 표현들 같은 경우는 외워서 계속 쓰니까 사실 영어는 외우면서 또 그 내 문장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네.
활용하면서 영어 공부 많이 되죠. 정말 많이 됐어요.
음.
네.
혹시 이렇게 레이첼님도 뭐 이렇게 면접을 여러 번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뭐 몇 번의 실패도 있으셨고 그 혹시 면접 과정에서 재밌는 에피소드나 일화들은 없었나요? 뭐 되게 당황스러웠던 질문이나 뭐 이런 걸 물어봐? 뭐 이런 거 혹시 없었을까요?
한 번 있었어요.
음, 네.
뭐였냐면 해외에서는 그 개인적인 질문을 하면 안 되거든요. 아까 말했던 뭐 나이, 뭐 아니면은 뭐 가족, 뭐 결혼했냐 안 했냐 이런 거는 절대 하면 안 되거든요.
네네네. 네. 음, 문화가 그런 문화라서, 네.
예. 예. 그런데 그 질문을 한 회사가 <laughs> 있었어요.
그래서 배제하고 있으셨는데 가서 질문을 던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거였냐면요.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하면 안 되, 안 못하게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러니까 당락에 어떤 영향을 미친 거기 때문에 이제 법적으로 금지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질문을 하신 분이 딱 한 분 계셨어요.
음, 네네. 음, 음, 네.
1대1 면접이었는데 그때 좀 당황했었죠. 어떻게 캐나다인데? 이런 걸 물어봐? 너무 놀랬죠.
네.
그 당시에 벌써 다른 뭐 호주 경험도 있었고 미국 경험도 있고 캐나다로 온 거니까 좀 놀랬었죠.
음,
당황스러웠는데 근데 가능할 수도 있더라고요. 뭐 어떤 케이스였냐면은 그 면접관님이 나이가 좀 지긋하신 분이었어요.
음, 네네.
60대 이런 분이었는데 제가 한국에서도 일하고 호주에서도 일하고 이런 얘기를 쭉 듣더니 너무 관심 있게 막 너무 흥미로운 <laughs> 그런 표정으로 막 너무 이렇게 관심 있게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음, 네. <laughs> 음,
그러더니 근데 그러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경험을 다양하게 했는데 그래서 그 호기심에 찬 얼굴로 그냥 나이 지긋하신 어르신분이 아, 참 이렇게 잘 오고 있었구나 이런 느낌을 받으니까 기분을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뭐 사실 그게 그 빅딜은 아니었고 그럼 뭐 큰 적인 아니었지만 어쨌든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대답은 했지만 좀 그때 놀랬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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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음.
예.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때 당시에 레이첼님께서 이야기를 워낙 이렇게 재밌고 이렇게 잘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듣다가 자기도 모르게 <laughs> 음,
그러니까 이야기 스토리텔링. <laughs> 근데 그분도 나중에 아마 놀라셨을지도 몰라요. 그게 되게 큰 거거든요.
음, 아,
만약에 제가 그거를 어떤, 어디, <laughs> 그 기관에다가 리포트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예. 하지만 그분도 어떻게, 아, 그래서 나이가 지금 어떻게 됐니? 이런 느낌이었어요.
음, 본인,
예. 그래서 놀라긴 했지만, 뭐 괜찮았다는 거. 딱 한 번. 예.
본인도 아마 아, 이 면접이었지 하는 생각이 나중에 들지 않으셨을까 <laughs> 싶네요.
아, <laughs> 네네.
어, 지금 또 하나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이 찾아보니까요. 이제 실제로 저희들 이제 취업하려고 하는 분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정보들을 찾아보면 있기야 있겠지만 아무래도 현지 정보를 완벽하게 조금 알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이를테면 캐나다 뭐 아니면 호주, 미국도 괜찮고 근데 지금 사시는 곳이 밴쿠버이시니까 그쪽에서 이제 조금 앞으로 유망할 것 같은 직종, 해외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요런 직업이나 직종 분야로 좀 관심을 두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것들이 있을까요?
그거를 딱 하나로 드리기가 되게 어려운 게요. 이게 나라마다 그리고 그 시기마다 계속 법이 바뀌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딱 지금은 이게 괜찮습니다 하는데 이게 지금 정말 다음 달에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찾아보는 방법이 있어요. 각 대사관에 들어가가지고 이민 카테고리에 가면은 그 부족 직업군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캐나다 같은 경우는요, 키워드를 캐나다 NOC라는 게 있어요.
NOC요. 알파벳 NOC요?
어, 네, 알파벳 NOC.
네.
그게 아, 뭐의 약자인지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 근데 어쨌든 한국말로는 부족한 직업군에 해당되는 거를 리스트를 쭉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 가서 키워드를 쳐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내가 어떤 뭐 마케팅이면 마케팅, 어떤 뭐 선생님이면 선생님, 뭔가 키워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분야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쳐서 그게 부족군에 속하는지, 그 부족군의 어떤 레벨에 속하는지 이거를 파악을 하시는 게 가장 그래서 뭐죠? 정확한 정보가 될 수 있어요.
네. 그건 대사관들마다 그런 정보들이 다 공개가 되어 있나 보네요.
예, 예. 대사관 사이트에 가시면요. 예, 이미그레이션 쪽, 예, 아니면은 워크, 취업 비자 쪽으로 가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예.
무작정 준비하는 것보다 그런 것들 조금 미리 염두에 두고 준비하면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이제 이야기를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어서 취업 관련된 이제 좀 더 다양한 내용, 스킬적인 부분 아니면 노하우 같은 것들은 책을 통해서 또 레이첼님 블로그를 통해서 질의응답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엄청 친절하게 상세하게 <laughs> 답변을 해주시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마무리 멘트 한 말씀 부탁드리고 싶은데 아까 처음에 서두에 아마 말씀해 주셨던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 이제 많이 이제 해외를 먼저 나가고 경험을 해본 또 인생의 선배로서 또 지금은 이렇게 꿈을 키워가고 있는 청년분들께 이제 꿈을 이렇게 힘을 실어주는 그런 입장에서 계신 분 입장에서 뭔가 응원의 한마디 또 이렇게 힘이 될 수 있는 격려의 말씀 한마디 또 경험에서 우러나온 얘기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어, 얼마 전에 이제 그 수능을 봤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그분들을 포함해서 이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싶은데요.
각자가 목표로 했던 학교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학교가 안 됐을 경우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요. 그거는 각각의 그 능력이라든지 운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결과가 그렇게 결과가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 저는 그게 어떠한 결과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그 멀게 봤을 때 그 꿈을 멀리 두고 보면은 그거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지 보여주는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 내가 이렇게 여기 학교 가고 싶었는데 못 갔네. 그러면 나는 큰일 났네. 망했네. 난 왜 이래. 이렇게 좌절하시지 마시고, 아, 그래?
예.
그러면 나는 이거를 하고 싶으니까 그러면 나는 여기서 시작하면 되는 거구나. 나의 시작점은 여기구나. 아까 제 얘기 이렇게 드리면서 했던 것처럼 제가 뭐 2년제 대학에 다녔을 때도 저는 아, 거기부터 시작이구나. 내가 누구나 다 명문대, 좋은데, S대 이런 데 가고 싶잖아요. 근데 못했을 경우 이제 끝이 아니고, 아, 그러면 나는 여기서 시작하라는 얘기구나. 그래서 그거를 시작점으로 잡으시라는 거. 그래서 목표한 대학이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힘내시길 <laughs> 바랍니다.
레이첼님의 그 지금까지 이렇게 쭉 살아오신 이렇게 이야기들 듣고 또 오늘 실제로 이렇게 말씀 듣고 보니까 이렇게 뭐 분명히 실패도 있었고 좌절도 분명히 있으셨을 텐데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극복할 수 있었던 힘 중에 하나가 또 긍정적인 마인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 기운들을 오늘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뭐 해외 취업에 관련된 뭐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또 레이첼님이 들려주신 조언들은 아까 또 말씀드렸다시피 책, 또 레이첼님 블로그 녹색창에 해외